사도행전 9장입니다. 사도행전 9장 36절로 43절. 사도행전 9장 36절로 43절에 있는 말씀을 한 절씩 서로 교독하겠습니다. 사도행전 9장 36절로 43절. 제가 먼저 읽을게요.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룻다가 욥바에서 가까운지라 제자들이 베드로가 거기 있음을 듣고 두 사람을 보내어 지체 말고 와달라고 간청하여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은지라. 온 욥바 사람이 알고 많은 사람이 주를 믿더라. 베드로가 욥바에 여러 날이 있어 시몬이라는 무두장이의 집에서 머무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많이들 좀 피곤하시기도 하지요. 요 시간대가 참 졸리는 시간대인데 그래도 눈에 좀 힘을 줘가면서 같이 은혜를 좀 나눠봅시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코끼리하고 개미가 결혼을 했대요. <laughs> 있을 수도 없는 얘기죠. 근데 뭐 사랑하니까 서로 결혼했고 잘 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코끼리가 교통사고로 죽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장례를 치러야 되는데 그 안에도 이 개미의 그 동생이 그렇지 않아도 언니가 코끼리랑 결혼한다는 것을 심히 반대를 했는데 또 일찍 죽어버리니까 너무 속상한 거예요. 그래서 안 봐야겠다 했는데 또 언니가 너무 괴로워하는 것 같아서 장례식장에 가가지고 같이 울어주고 이랬는데 이제 장례식을 다 이제 치를 쯤 돼서 막 언니가 막 대성통곡을 하고 우는 거예요. 진정해 언니. 진정해 언니. 왜 그러는데? 이걸 언제 다 묻나? 이걸 언제 다 묻나? 코끼리가 되게 크잖아요. 이걸 다 묻어야 되는데 이걸 언제 다 묻나? 언제 다 묻나 그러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언제 예배 끝나나 걱정하지 마세요. 금방 끝나요. 눈 깜짝할 때 끝날 수도 있으니까 한번 따라합시다. 복음이 사람을 변화시킨다.
아멘. 여기에 우리가 읽은 얘기에 보면 욥바에 살고 있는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병이 들어 죽어요. 그래서 이제 이 다비다, 다른 말로 하면 도르가인데 뜻은 눈이 아름답다라는 거예요. 당신의 눈이 호수처럼 아름다워요, 그런 의미가 아니고요. 이 여기 아름답다의 의미는 잠언서 22장 9절에 보니까 선한 눈을 가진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도르가는 선한 눈을 가졌어요. 그래서 누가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면 가서 도와줬던 그런 사람이 다비다 도르가였어요. 정말 그는 가진 게 없었어요. 그가 잘했던 게 뭐냐면 이렇게 옷을 수선하는, 재봉하는 기술이었어요. 그래서 가끔 가다가 세탁소에 보면 다비다 세탁소 이렇게 써져 있어요. 여기 다비다예요. <laughs> 아무튼 그렇게 해서 가진 거라고는 뭐 재봉 기술로 인해서 만들었던 옷가지 몇 가지밖에 없었는데, 근데 이 다비다에게 도움을 받았던 사람들이 병들어 죽었다는 걸 보고선 이제 욥바랑 룻다의 거리가 한 15km 정도가 되는데 이 룻다에 베드로가 있다라는 말을 들었어요. 근데 이 베드로가 그 애니아라는 8년 된 중풍병자를 고쳐요. 그 소식도 듣고 그래서 이 다비다가 죽으니까 빨리 이 베드로한테 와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 베드로가 와서 이제 이 다비다를 고치는 내용인데, 유대 장례 그런 모습을 보면, 관습을 보면 예루살렘 성 안에서 죽으면 하루 만에 장례를 치르고요, 성 밖에서 죽으면 3일 장을 해요. 그래서 성 안에서 죽은 그 아나니아 삽비라 있잖아요. 이제 여기는 그 가족 말고 친척만 있어도 당일에 그냥 매장을 해버려요, 예루살렘 안에서는. 근데 예루살렘 바깥에서는 죽으면 이렇게 3일 정도 매장하죠. 나사로 같은 경우에는 예루살렘 밖에 살았었으니까 그렇게 장례를 치러요. 하여간 이 베드로를 초청해서 결국은 살려내죠. 이 다비다의 선행과 구제가 이 다비다를 살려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에게는요 공짜가 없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일에는 공짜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서 하는 일, 하나님 안에서 하는 일 반드시 하나님이 갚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기서 우리가 보고자 하는 것은 다비다가 죽었을 때 욥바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왜 베드로를 불렀을까?
애니아를 고쳤다는 말을 들었기도 했지만 또 룻다가 욥바에서 가깝기도 했지만 꼭 그래서만 이었을까 생각해 보다가 오늘 말씀의 요지가 이겁니다. 베드로는 편한 사람이었어요. 베드로는 쉬운 사람이었어요. 베드로는 도와줄 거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어려우면요, 아무리 가까워도 부탁하기가 힘들어요. 만일 베드로가 아니라 따지기 좋아하는 도마든지 계산하기 좋아하는 빌립이 있었더라면 아마 사람들이 가는 걸 주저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룻다에 베드로가 있잖아요. 베드로, 배움이 짧아요. 모자람이 많아요. 실수도 많고요. 결점이 많은 사람이에요. 그는 완벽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한 번은 안디옥에 있을 때 이 베드로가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밥을 먹어요. 그러다가 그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옵니다. 그러니까 같이 밥을 먹고 있다가 이제 바울, 바나바 있고 또 이방인들이 있었거든요. 유대인들이 왔다는 소식에 벌떡 일어났어요. 그래갖고 밥 안 먹은 척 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바나바도 덩달아 갔거든요. 그걸로 바울이 혼내켜요. 야, 너 율법도 안 지키면서 어디 율법 지킨 척 해가지고 바나바까지 그렇게 바나바까지 힘들게 라고 얘기했던, 참 잘 넘어지고 잘 쓰러져도 일어나는 사람이 베드로였어요. 여러분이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완벽한 자를 찾지 않으신다. 아멘. 하나님은 완벽한 사람, 완벽하니까 쓰질 않아요. 좀 부족해도 모자래도 연약해도 수용성이 많은 사람을 찾으셔요. 수용성이 뭐냐면 포용성입니다. 다른 사람을 포용할 수 있는 능력이에요. 베드로는 다른 것들보다 자기가 부족하니까, 자기가 약하니까, 자기가 잘 넘어지니까 그런 사람 보면 아, 그럴 수 있어, 일어나면 되지, 뭘 안 넘어지려고 발버둥 치지 마, 넘어져도 돼, 그러면 일어나면 되잖아, 나처럼. 이렇게 해서 끌어당겼던 사람이 베드로였어요. 베드로가 유대인으로서 해서 안 되는 두 가지 일이 있어요. 하나는 뭐냐면 죽은 사람하고 접촉해서는 안 돼요. 여기 한번 40절 읽어볼까요? 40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가 아멘, 아멘. 이렇게 죽은 사람하고 접촉하는 것은 율법에 어긋난 일이에요. 그런데 베드로가 죽은 다비다 앞에서 기도하고 하는 건 율법을 어긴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베드로가 욥바에 있을 때에 43절 한번 볼까요? 43절 읽어봅시다. 베드로가 욥바에 여러 날이 있어 시몬이라는 무두장이의 집에서 머무니라. 무두장이가 뭐냐면 피장입니다. 옛날에 갓바치, 수제 가죽으로 신발을 만드는 사람입니다. 지금은 장인, 멋있는 사람이겠지만 옛날에는 짐승 잡아 죽여서 만든 사람이잖아요. 그러니 이런 사람은 부정한 사람이라고 해서 어울려서는 안 돼요. 그런데 이 베드로가 죽은 시체와 접촉을 하고 이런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서 사는 걸 보면 율법에 정한 틀을 깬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언제 역사가 일어나냐면 내 생각의 틀을 깰 때 역사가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내 생각에 갇혀 있으면 아무런 역사가 일어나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일을 하시냐면 이렇게 작은 우리에게 자꾸만 하나님이 은혜를 부어주셔서 넓히시는 거예요. 자꾸만 이 틀을 깨뜨리시는 거예요. 그래야 다른 사람들이 들어올 수가 있거든요. 저는 우리 교회의 문턱이 더 낮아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진짜 낮아져야 돼요. 그래서 어떤 사람도 다 들어와서 복음 안에서 변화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가 아멘 했는데 갑자기 머리가 빨갛고 파랗고 노랗고 막 그런 사람들이 오기 시작한다면 여러분 감당할 수 있겠어요? 갑자기 노숙자에 막 알코올 중독자에 마약에 동성애자 오면 감당할 수 있겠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감당할 거냐고요? 감당 안 해요. 여러분이 합니까? 여러분도 안 해요. 주님이 하실 줄로 믿습니다. 다만 우리는 문을 열어놓는 게 중요해요. 우리는 습성이 그래요. 나와 똑같은 사람과 어울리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그런 말이 있잖아요. 끼리끼리 논다. 같은 사람들끼리 어울리고 싶어 해요. 그러나 주님은요, 이 율법의 틀을 깼던 분이셨기 때문에 가난한 자, 병든 자, 이런 사람들하고 어울렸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별명이 죄인들의 친구였어요.
여러분, 막 술집에 나가고 막 이런 사람 보면 막 그럴 거 아니에요? 아니요. 주님은 그런 사람들과 같이 어울려서 주의 복음으로 변화시켰던 사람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정말 주의 은혜로 변화되어지는 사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언제 변화되냐? 예수님 안에 있으면 변화됩니다. 우리 성경 한 구절 찾아봅시다. 에베소서 2장입니다. 에베소서 2장. 에베소서 2장 11절과 11절로 13절입니다. 예수님 안에 있으면 하나가 됩니다. 에베소서 2장 11절로 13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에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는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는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은 자들이라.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아멘, 아멘. 전에 너희가 멀리 있었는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피로 가까워지고 하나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세리, 죄인들, 사마리아 사람들 다 하나로 묶어서 친구로 삼아 주셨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니까요, 우리가 성령을 통해서 변화될 수가 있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여기 보면 예루살렘, 유다, 사마리아 땅끝이 하나로 얘기가 됩니다. 하나로 얘기가 됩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성령이 임하시면. 그래서 성령의 사람이었던 베드로는 그 가이사랴에 있는 이방인 고넬료의 집에 갑니다. 성령이 보여주셨던 환상 때문에 갑니다. 여러분, 성령의 사람은 폐쇄적이지 않습니다. 개방적입니다. 수용적입니다. 포용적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가지고 있는 것을 변질시킨 건 아닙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예수는 아무리 많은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그릇은 변할 수 있습니다. 괜찮아요. 안에 내용물만 안 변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도 더 주 앞으로 이끌 수 있는 우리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복음은 변화를 요구해요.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보니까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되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여러분, 변화되려면 죽어야 됩니다. 우리도 그런 말 있잖아요. 아우, 죽을 때가 되니까 사람이 변했나 그러잖아요. 마가복음 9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변화산에 올라가셨을 때에 변화되십니다. 그 영광의 모습을 먼저 보여주시는데 엘리야와 모세가 나타나잖아요. 뭘 얘기해요? 별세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죽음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죽음 후에 나타날 영광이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죽어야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죽어야 변화돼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 내 자신을 내려놓고 여러분에게 부탁을 드려요. 너무 완벽해지려고 하지 마세요. 좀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모자라면 모자란 대로. 저희 아이 친구가 있는데 친구 아버님이 캠핑을 갔대요. 캠핑을 갔는데 속상한 일이 있어서 다시는 캠핑을 안 가겠대요. 그래서 무슨 일이냐고 물어봤더니 전날 썰어놓은 마늘, 양파, 상추를 안 가져왔대요. 집에서. 전 이해가 안 갔어요. 근데 그러신 분들이 있어요. 그 뭐 MBTI 성격에 보면 뭐 J라고 그러나요? 이런 분들은 딱 그 어디 여행을 가잖아요. 그럼 시간별로 딱딱 정해놓고 요 시간대로 움직여야 되고 딱 계획한 대로만 움직여줘야 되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성격이에요. 뭐 나쁘다고는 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정말 그렇게 하다간 저 같은 사람은 그냥 술렁술렁 대충대충 하기도 하거든요. 저랑 같이 살면 아마 숨 막혀 죽을 거예요. 저도 숨 막혀 죽을 수도 있겠죠. 그런데 하나님 앞에 여러분, 우리가 613개라는 율법을 다 지켜서 구원받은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받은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내가 구원받을 때 완벽해서 구원받지 않았음을 아시고 더러 좀 부족해 보이고 또 단점이 보이고 결점이 보여도 여러분 비판하거나 판단하지 마세요. 오히려 수용성을 높이세요. 저런 사람도 끌어안아서 함께 하지. 괜찮아. 우리 한번 기도하자. 그래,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되겠지. 그렇게 나아간다면 하나님은 그를 통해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복음은요, 오늘 이 베드로를 본다 하면 모자라면 모자란 대로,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물론 이런 설교를 들으면 공부 대충 해도 되겠구나, 공부할 필요도 없겠네, 하나님이 하시면. 아니요, 그건 또 아니잖아요. 할 건 해야죠. 아니, 운전면허 그 따지도 않았는데 그냥 믿음을 가지고 할렐루야 하면 가다가 큰 사고 난다고요. 할 건 하되, 할 건 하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완벽할 수 없다라는 존재를 인정하고 그런 사람이 있다면 우리가 받아들이고 함께 나아가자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선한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찬송 부르실까요?